미세 플라스틱이 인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질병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치매 환자의 두뇌에서 건강한 사람보다 무려 세 배에서 다섯 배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관찰됐습니다.
The brain is really tough.
미국 뉴멕시코대 연구진이 시신 수십 구를 해부해 미세 플라스틱의 인체 오염 추이를 조사했습니다.
The brain is interesting. We don't see those collections. We don't Light for, for conducting toxicology research.
시신의 내부 기관을 조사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신장과 간에서 측정된 미세 플라스틱이 이천십육 년보다 일곱 배에서 서른 배까지 많았습니다.
Darker shaded things. I'm just gonna go back and forth a little bit. So this
뇌에서도 관찰된 미세 플라스틱도 이천십육 년보다 오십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연구진은 뇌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만이 온전한 뇌로 이루어졌고 나머지 부분은 플라스틱인 셈이라며 마치 머리에 플라스틱 숟가락 한 개가 들어있는 것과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사망 전 치매 진단을 받은 사람들의 뇌에서는 건강한 사람들보다 더 많은 플라스틱 조각을 발견했는데요. 질병을 유발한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지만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는 게 연구진의 설명입니다.